오십견은 치료하지 않아도 대개 1년에서 2년 사이에 낫는다는 그런 속설 때문에 치료 시기를 놓치고 증상이 악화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오십견은 증상이 발생하기 전 단계인 잠복기, 통증이 극심한 동통기, 어깨 관절의 움직임이 제한되는 동결기, 그리고 굳어진 어깨 관절이 회복되는 해리기의 순서로 진행됩니다. 오십견을 내버려 두면 낫는다는 속설이 생긴 이유는 방치했을 경우 바로 이 동통기에서 동결기로 넘어가는 과정에서 통증이 감소해서 오십견이 낫는다는 착각을 주기 때문입니다. 치료를 제대로 받지 않는 경우에 통증이 일시적으로 감소한다고 해서 오십견 자체가 호전되는 것이 아니며 이미 퇴행성 변화를 겪은 뒤라서 어깨 관절이 정상적인 움직임을 회복하지 못합니다. 심지어 아예 구조가 변해 어깨가 튀어나오고 등이 굽는 일도 있습니다. 따라서 치료 시기를 놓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침요법과 운동요법을 2달 정도 병행하면 통증이 가라앉고 움직임도 웬만큼 회복됩니다.